잠잠히 내 가슴은 스트레스에 용광로.
예상한 대로 나왔나요?
아니, 여기 하파실바가 나오고 조규성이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하파실바가 나오고 아마노를 사이드로 빼버리고.
아마노를 사이드로 뛰어버리는구나.
그러니까 안쪽으로 들어가게 할 것 같아, 느낌에.
와, 후반에 그러면 이동준, 문선민 카드를 쓴다는 얘기네.
얘네도 이제 날씨가 좀 더웠다는 걸 아니까 이제 후반전에 승부를 내겠다는.
후반에. 도아의 아들.
매우 신광훈?
야, 그 대회 MVP 상이 아니었어?
맞아요.
대회 MVP 상이야?
대회 MVP잖아요.
근데 man of the match라고 써 있어, 왜?
그 두 개. 첫 man of the match는 첫 번째 경기 때문에.
아, 그때 결승골 넣었을 때?
아니요.
5만 3대 0 얘기했을 때? 야, 다르다.
네가 어차피 형이 나오잖아. 네가 얘를 잡으려면 또 내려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냥 한 요 정도? 진짜 이 한두 발 차이가 엄청 크니까 너무 좁히니까 바로 와버리잖아. 그럼 여기는 안 나올 수도 없고.
재훈이한테 무슨 얘기 해줬어?
그냥 수비적인, 공격적인 건 뭐 재능이 있는 선수니까.
파트너가 계속 바뀌네요. 매 경기 할 때마다.
파트너 바뀔 때 잘해야지. 내가 바뀌기 전에.
명언이다, 명언이야.
그러니까.
그러다 내가 바뀔 수가 있구나. <laughs> 잘못되면.
감독님 지금 계속 기회 주시는 거야, 나한테도.
그러니까.
오늘 첫 경기라서 정신 못 차리네.
오늘 첫 선발이 엄청 많네. 신광훈, 이승모, 조재훈. 올 시즌 첫 선발.
첫 엔트리예요. 그랜트도 첫 선발 아니야?
맞아. 와. 그랜트도 첫 선발이네. 야. 오늘의 목표는 뭐야?
네?
오늘의 목표는
오늘의 목표요? 플레이 타임 45분 목표 가져가겠습니다.
뒤에 5명 준비하고 있어. 우리 무조건 다 뛸 거야. 날씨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들어가는 사람들 힘 아끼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동료를 위해서 해주고 나온다는 생각으로 좀 해주길 바라고. 승모랑 영준이 압박할 때 뒷공간 때려놓는 거 빨리 뭐 영준 미리 좀 붙어있다가 예측하고. 말 많이 하고. 아, 몰라. 나는 자신 있는데 너희들은 마음이 어떨지 모르겠다. 나 자신 있다. 무슨 말인지 알아? 나 자신 있다니까. 자신감 가져. 알겠지?
누구? 다 나왔어.
왜 그래요?
전반전 좀 어떠셨어요? 어쨌거나 좀 카드 자체가 좀 새로운 카드로 포메이션은
초반엔 좋았어. 한 승모 앞에부터 압박해서 우리가 찬스 두 개 있었거든. 그게 딱 이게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승모 첫 번째 골 슈팅이 잘못되고 나서 두 번째 때릴 수 있는 상황 뒤로 빼기 시작해서부터 이제 조금 이제부터 안 좋아지더라고요.
자, 측면 쪽에서 압박을 통해서 공을 따왔습니다. 포항의 역습인데요. 오른쪽에서 중앙 쪽으로 내줬고요. 찬스 슈팅! 자, 굴절됐습니다. 헤더! 잡았습니다.
자, 볼이 넘어옵니다. 자,
클리어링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자, 중앙 쪽 열렸는데요. 일단 제대로 때리진 못했고 다시 띄워줍니다. 골키퍼가 튀어나오면서 잡았습니다.
후반전 들어가서는 변화를 주려고 우리가 준비를 했었는데 너무 골을 일찍 먹은 게 조금 좀 아쉬웠었고, 전반전만 0대0으로 비겼으면 후반전에 진짜 더 쉽게 제카가 들어가면서 원하는 대로 했었을 텐데 조금 좀 아쉬웠던 거죠, 전반전.
막혔어, 계속 뛰어.
야, 힘드냐? 어? 어? 힘들어? 얘네들이 끄집어내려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붙어야 여기에서 얘네들을 갖고 하고 얘를 끄집어냈을 때 들어가야 되는데 너희들이 여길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되냐고. 그럼 그냥 역습이지. 미드필더는 뒤에 있으라니까. 이렇게 뒤에 얘를 여기에서 이렇게. 그러고 나서 골이 진행이 돼서 이렇게 있다가 딱 들어가면 그때 툭 나타나서 이렇게 받아줘야. 이렇게 되면 여기 주면 또 이렇게 누른다니까. 사이드 주면 안 되면 주었다가 다시 받아도 되잖아. 경기는 90분 동안 하는 건데 뭐.
얘가 수비 못해요. 그래서 충분히 받아서 아니면 안으로 툭툭 치고 가다 빠질 때 들어가서 완투해도 되고 주고 뛰면서 완투.
자, 영준이가 여기 이제 약간 이렇게 붙어 있다가 영준이가 요 사이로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이렇게 나오면 영준이 줘가지고 여기 미드필드, 아니, 윙포드 벌려 있다가 돌려치기 하는 거, 돌려치기 하는 거.
Yeah, what 영준이 said.
제카를 왜 후반에 넣으신 거예요? 승부를 넣으셨어요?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더웠고 제카를 90분 내에 뛰기에는 이 날씨에는 사실 쉽지 않고 후반전에는 승부를 내려고 그랬거든.
전반전부터 어쨌든 걔네들은 안 좋은 상황에서 홈에서 공격적으로 초반에 나올 거라고 난 생각을 했어. 그래서 앞에서부터 우리가 수비를 해서 걔들이 하고자 하는 걸 못하게 하면 처질 거라고 생각을 했고, 스스로 경기로 스스로 무너질 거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아, 스스로 약간 좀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근데
그러면 오히려 약간 22세 카드를 전반에 다 쓰면서 교체 카드를 좀 약간 그래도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 친구들로 다 데리고 온 게 또 주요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지. 그래서 어쨌든 나는 호재가 지금 4경기 3골을 넣고 있는데 호재를 놓고 승무를 선발로 세워서 그것도 원톱으로 세운다는 거는 모험이었거든. 팬들도 봤을 때 이게 실패했으면 나는 욕 바가지로 먹는 거야.
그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많은 생각들을 해서 그런 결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뭐 후회는 않고 또 승모도 어쨌든 자기 역할을 잘 해줬고.
솔직히 저는 그 생각도 했었어요. 재훈이가 아무리 어느 정도 괜찮게 하고 있더라도 영준이가 컨디션이 안 좋으면 같이 나올 수도 있겠다.
같이 나왔을 때
전반전에. 예. 그잖아요.
그치.
예.
네, 두 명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거는 전반전을 보신 아마 팬분들도 좀 느꼈었을 겁니다.
조재훈 선수가 빠지네요.
네, 이러면은 조재훈 선수 위치에 백성동, 그러면 이승모 선수 자리에 제카, 예, 이렇게 들어오네요.
이승모 선수도 빠집니다. 네.
일단은 전반전 보고 상황을 보고 전반전에 이제 성동이, 제카, 승대는 바로 들어간 거였었거든. 근데 상황을 보고 이제 승대는 계속 아껴놨다가 조금 늦게 는 거고.
아, 그럼 승대가 늦게 들어간 이유는 그러면 생각보다 고영준이 좀 잘 뛰어준 거네요.
그렇지.
갔다 온 다음에인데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승대는 조금 더 아껴놨다가 들어간 거고.
양 팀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맹성웅 선수가 빠지면서 이동준 선수가 들어가고요. 고영준이 빠지면서 김승대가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전북은 공격적인 선택을 했네요. 미드필더를 빼고 윙어라고 할 수 있는 이동준 선수를 투입을 했고요.
사실 그쪽에 뭐 동준이 들어가고 할 때, 먼저 들어가고 할 때, 아, 상민이랑 용환이랑 바꿀까라는 순간적인 생각도 했었는데, 거기에 바로 내가 반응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좀 더 지켜보자. 문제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지켜보자 했는데 큰 문제가 안 생기더라고. 그래서 안 바꾼 거거든. 내가 그거 문제가 안 생겼는데 아마 거기서 바꿔버렸으면 모든 계획이 틀어졌을 거야. 거기에서. 근데 어쨌든 거기에서 내가 용환이를 먼저 안 넣고 기다렸던 게 마지막 카드까지 그렇게 간 거지.
자, 선수 교체인데요. 송민규 선수가 빠지네요.
송민규를 빼네요. 송민규 선수가 좀 체력적으로 지쳤다고 봤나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전북이 먼저 카드를 쓰면 거기에 맞춰서 교체 카드를 계속 쓰신 거잖아요. 상황을 보면 전반전 끝나고 나서 뭐 백성동 제카를 넣은 건 원래 계획된 거였고 어느 정도 그건 아예 그냥 그런 식으로 맞춰서 오신 거예요?
그치. 그치.
먼저 카드를 쓰진 않겠다. 찬영이도 구스타보 들어간 다음에 빼신 거죠?
그렇지.
높이 때문에.
높이 때문에 승욱이를 빼고 구스타보 들어가서 찬영이하고 그랜트, 뭐 세트피스에서 승욱이까지 우위를 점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문선민 들어오고 그러면서 종우가 너무 미들에서 지쳐있는 모습이고 수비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광훈이를 불러서 어떤 거 같냐 체력적으로 문제 있어 없어 그래서 만약에 광훈이가 좀 힘들다고 했으면 아마 광훈이를 안 올렸을 거야. 경호가 들어가고. 근데 광훈이하고 했더니 광훈이가 오케이. 그래서 가운데 들어가고 빠르니까 승욱이 붙였었고.
자, 이제 포항의 선수 교체가 단행이 되겠습니다. 정재희 선수가 빠집니다.
나중에는 이제 제이가 자긴 괜찮다고 하는데 바깥에서 내가 판단했을 때는 활동량이 뭐 현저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스피드 있는 용환이를 넣어서 앞쪽에서부터 수비를 하고 뒷공간 빠져들어가서 어쨌든 그런 역할들을 시키려고 용환이를 투입을 한 거고.
좋다. 없냐? 아. 때려봐. 아, 진짜 기가 막히다. 와, 저게 용병이지.
작년에 골 넣었을 때하고 지금하고 비하면 어떤 게 더 기뻐지?
아, 그건 내가 더 좋은데. <laughs> 그게 좋긴 한데 멋있다 이게. 야, 진짜 용병이다.
추가 시간.
저게 용병이지.
그리고 어쨌거나 공격수 다른 애들도 혈이 뚫렸어. 성동이랑 제카랑.
어, 맞네. 다 터졌네. 와, 진짜 좋다. 강팀이 되어가고 있다.
이거 맞아? 이거 맞아?
Vamos, caralho! Porra!
백사! 너무 좋았다.
아, 좋았어. 아니 이게 누군가 했더니 네가 포항의 10번이구나. 이제 10번 났구나.
그림이 나왔잖아.
이제 1 정도 그린 것 같아요.
아니 나 완전 자세 숙여졌어. 지키는 오프사이드 아니었는데.
더 하겠습니다.
Very happy, very happy to score my first goal in Pohang. Very happy to help the team to win the game. I'm very happy.
사실은 훈련 2주간 하면서 성동이가 계속 베스트였거든. 승대야, 뭐 영준이가 나가 있었으니까 그랬고 계속 성동이를 베스트 썼단 말이야. 근데 성동이는 나쁘지 않아서 컨디션이. 그래서 어쨌든 22세 카드를 먼저 써야 된다고 내가 판단이 됐기 때문에 후반에 넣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선수들한테 그 부분에서 인지를 시켰거든. 90분을 다 뛰어서 인정을 받는 게 아니다. 우리가 이청용을 내가 비유를 했단 말이야. 자, 이청용을 얘기할 때 걔가 90분을 다 뛰어서 인정을 받는 선수는 아니지 않냐. 어때가 선발로 나오지만 걔는 거의 20, 30분밖에 안 뛰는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들어와서 경기 흐름을 바꾸기 때문에 인정을 받는다. 너희들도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 베스트로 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말고 내가 후반에 들어와서 경기 흐름을 바꿔놓아야 인정을 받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미리 터치를 해주고 시작을 했는데, 어쨌든 성동이가 이 기회에 준비를 좀 잘 해서 또 골까지 넣고 도움도 해서 자신감이 계속적으로 붙고 하면 팀한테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사실 4경기보다 이번 달에 있을 5경기가 엄청
뭐 기자회견에서 그 얘기를 했어. 4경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해볼 만한 팀이었거든.
아, 그쵸.
그래서 나는 목표를 3승 1무 정도로 잡았단 말이야. 내 개인적인 목표를. 선수한테 얘기를 안 했지만. 근데 2승 2무야. 2점이 좀 아쉬운데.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휴식기를 채우고 우리는 휴식기 항상 갔다 오면 안 좋았어.
네.
그리고 전북, 울산, 지금 서울, 다 인천도 멤버 좋은 팀이고, 제주.
제주. 네.
이제 강팀이라는 팀하고 이제 해야 되니까 정말 포항이 시험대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쥐어짰는데 시험대다라고 막 다 주위에서도 얘기하고, 나도 그걸 알지. 나도 이제 알기 때문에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그것 때문에 더 다른 때보다 더 열심히 준비를 했단 말이야. 만약에 오늘 우리가 이런 승점을 못 가져왔다 그러면 우리는 진짜 완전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지. 근데 오늘 경기 이렇게 뒤집음으로 해서, 야, 그래도 우리는 좀 부족하지만 또 우리는 쉽게 안 지는 팀이다라는 것을 선수들도 아마 느꼈을 거라고. 그래서 이게 팀에 정말 큰 힘이 된 것 같아요. 이 강팀으로 해서 역전승을 했다. 이게 쉽지 않거든.
그리고 그것도 좀 많이 없어지셨겠네요. 뭐 휴식기를 가진 다음에 <laughs> 그때는 뭐 전북, 울산 이렇게 뭐 외부에서 강팀이라고 얘기하는 팀이 아니었어도 쉬고 보면 그 경기를 항상 못 잡았어요. 그때 치고 올라갈 때였거든요.
항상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연습 경기를 계속 잡았거든. 토요일 연습 경기 했지, 그다음 화요일 연습 경기 했지. 왜냐면 경기를 안 떨어뜨리려고 계속. 사실 이 경기가 우리한테는 엄청나게 중요한 경기였어. 시험 때였지, 시험 때. 주위에서도 이 경기를 보고 나서 우리가 전북에서 역전승을 했기 때문에 쉽게 안 올 거예요. 우리가 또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생겼고, 이거를 우리가 이만큼까지 만들어놨는데 다시 처지지 않게 계속적으로 준비를 잘해서 계속 갈 수 있게 또 준비를 하자고.
선수들 너무 고생했고 고맙고 또 생일인데 이겨줘서 고맙고.
감사해요.
자, 1골 1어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잘하겠습니다.
본인이 골 넣었을 때 좋았습니까? 제카가
아니 뭐했다. 제카가 잘한 거지. MVP의 냄새. MVP의 냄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제카가 골 넣었을 때 저 좋았다고 말하려고 했잖아요. 지금
제카가 올린 거 아니야? 그냥 아무나 올렸는데.
제카 보고 올렸지.
제카가 잘 가는 거지. 제카 좋아.
와, 제카!
뭔가 변화를 준비해 바로 들어가다가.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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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